사람이 태어나면 다 이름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자기 이름이 촌스럽다고 개명을 스스로 하지 않는 한은 이름을 자기가 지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대부분의 뜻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름도 세상에서 복을 받고 세상에서 사랑을 받고 세상에 이로운 사람이 되라고 하는 그 뜻이 아마도 대부분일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형편이 작년보다 더 나아지기를 원합니다. 내 자녀들이 지금보다 더 창대해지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기복신앙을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한결같은 소원입니다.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것하고 그렇게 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그렇게 되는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을 지켜낼 때 그렇게 되는 것이지요. 교회를 중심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원칙은 가정이나 사업이나 그리스도인의 전 분야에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모든 교회가 다 부흥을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부흥되지 아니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어떤 문제가 있겠죠. 문제가 있으니까 부흥되지 않는 거겠지요. 무엇이 문제일까? 우리 집에는 뭐가 문제일까? 내 사업에는 뭐가 문제일까? 세상이 어려워서일까요? 살다 보면 돌아보면 어렵지 않았던 때가 언제 있었습니까? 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왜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차별하실까? 분명한 것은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욱 우리가 잘 되기를 누구보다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간절한 이야기가, 그 마음이 구구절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데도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거고, 우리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 원인을 알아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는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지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위대한 믿음이 위대한 사람을 만들죠. 위대한 환상이 위대한 신앙의 역사를 이뤄갑니다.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위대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내가 위대한 신앙인이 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뭘까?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뭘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뭘까를 생각하고 거기에 동참하려는 사람, 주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해 나가시는 거지요. 학교 다닐 때 선교학을 공부하면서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세 가지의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째는 먼저가 계시는 하나님, 앞서서 행하시는 하나님, 이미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선교사를 보낼 때 낯선 이방 땅에 홀로 보내는 것이 참 마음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에 앞서 가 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앞서서 행하실 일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것을 믿기에 믿음으로 보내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다 준비해 놓고 계시고 우리가 할 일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의 백지수표를 받았다면 이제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을 고민하고 기도하고 행해야 될 때가 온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관점이 바뀌어야 됩니다. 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되는 거지요. 관점의 변화가 없는 수고, 노력, 인간적인 지식과 교육은 다 헛된 것입니다. 아무리 스스로 노력해 보아도 변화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 바뀌어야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예레미야 32장 17절에 표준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아, 주 하나님 보십시오. 주님의 크신 권능 펴신 팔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니 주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든지 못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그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봐야지요. 믿으셔야지요. 민수기 23장 19절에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 아니하신다. 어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하나님은 참되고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기분 좋을 때 막 하고 기분 나쁘고 삐지면 안 하고 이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얼마나 불안하게 믿겠어요. 하나님은 변덕이 없으시고 거짓말도 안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여러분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닌 것은 아무도 그것을 자랑할 수 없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고 우리가 뭔가 특별히 나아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구 앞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자기 공로를 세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그 하나님을 정말 믿으십니까? 그래서 내가 그 일에 기꺼이 동참하겠다고 마음의 결심을 하십니까? 나같이 모자란 것도 부르신 하나님, 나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사명을 감당한 자에게 귀한 상급을 주시고 영생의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까? 동시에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누구든지 그분의 손에 잡히면 크게 쓰여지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진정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세상 것에 정신 팔려 있던 사람도 바뀌었습니다. 관점이 달라지니까 가치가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니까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관점이 달라지지요. 어디 모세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바뀌었습니다. 돈밖에 모르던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자 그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자기가 목숨처럼 벌고자 했던 돈, 자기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줬습니다. 그러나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만나고도 관점이 달라지지 않자 근심하며 돌아갔다 했습니다. 예수를 핍박했던 사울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자기 목숨을 위해서 피했던 자들이 목숨을 거는 자들이 됐습니다. 겁쟁이들이 담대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도망자들이 순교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이제 구주로 보았습니다. 다시 오시는 심판주로 보았던 거지요. 제자들이 무덤을 찾아갈 때만 하더라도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년간이나 열심히 따라다닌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저 제자 이름만 있었던 사람들이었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수십 년간 교회 다니면서 직분자가 될 수 있었을지는 모르지만 주님의 참 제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이 관점을 바꿔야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 합니다. 그때가 분명히 다가오고 있지요. 우린 주님 앞에 설 때가 옵니다. 그때가 곧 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을 떠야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관심 있게 보아야 됩니다. 초대교회의 힘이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따르면서도 주님을 어떻게 보았습니까? 능력 있는 분, 고결한 분, 장차 이스라엘의 권력을 쥐실 분으로 보고 따라다녔습니다. 3년이나 따라다니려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것이지요. 자신도 권력을 얻기 위해서 따라다녔고 자기 명예를 위해서 밥벌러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들이 성령에 충만해졌을 때 비로소 그들은 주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망자에서 순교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2023년을 시작하는 이 1월 달에 우리가 수십 년 하나님을 믿어왔지만 여러분의 눈이 열려서 진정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자기를 바라보는 눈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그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십시오. 집안에는 그릇들이 많이 있습니다. 금으로 만든 그릇, 은으로 만든 그릇, 놋쇠 그릇도 있고 사기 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는 것은 내가 어느 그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주인에게 쓰임을 받는 그릇이냐가 중요하다 했습니다. 내 속에 과연 무엇이 담겨 있는가, 그것이 그릇의 가치를 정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가치가 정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 가지 질문이 오늘날 나를 새롭게 볼 수 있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첫째는 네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을 때 늘 묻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엘리야야, 네가 왜 이곳에 있느냐? 물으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네가 내 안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느냐, 예수 밖에 있느냐? 세상 것을 가지고 와서 자랑하지 말아라. 그것 가지고 뭘 하는데 자랑하냐 하는 것이지.
예수 안에 있지 못하면 다 헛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지 않으면 가진 모든 것 다 말라 비틀어져서 밖에 버려서 결국 불덩이에 던져지게 되는 것이지요. 주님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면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의 출발은 내가 어디 있느냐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느냐, 주님 밖에 있느냐, 여러분이 어디 있느냐의 질문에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질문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재주도 많고 능력도 많고 실력도 많지만 진정으로 가져가야 할 것이 뭘까요? 세상에서 자랑할 수 있는 거요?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친구도 사라지고 남편도 사라지고 아내도 사라지고 사랑하는 사람도 다 사라지고 건강도 사라지고 물질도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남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은 모세의 지팡이를 가지고 있어야지요. 성령을 받아야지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과 불타는 구령열, 복음의 기쁜 소식, 말씀의 검, 믿음의 방패, 복음의 전신갑주를 취해야죠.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묻습니다. 무엇을 하였느냐? 네가 가진 것을 가지고 무엇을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수십 년 믿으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하신 것 많지요. 그렇다면 오늘 밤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다면 후회 없겠습니까? 연 없이 떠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될 수 있습니까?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은 속히 지나가지만 하나님께 한 것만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 그동안 뭐 했니? 라고. 자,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무엇 하기를 원하느냐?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지 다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 하기를 원하느냐? 이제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느냐? 지난번엔 도망자였던, 회피자였던, 구경꾼이었던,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이제 네가 어떻게 되기를 원하느냐?
진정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집사, 권사, 장로, 목사 되려고 애쓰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진실한 일꾼이 되기를 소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헛된 삶을 더 이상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썩어 없어질 것을 목표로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찬송 부르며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라고 하시면서 무작정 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 이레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는 하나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모세에게 지팡이를 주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성령의 능력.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의 힘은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제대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별볼 일 없는 시골 촌 출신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진 것도 별로 없었고 자랑할 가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수많은 영혼을 구하는 일을 했습니다. 무엇은 힘으로 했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힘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수십 년 믿었다고 하면서 왜 무기력할까요? 왜 무능하다는 얘기를 들어야 할까요? 내가 누구보다 신앙의 연륜이 깊고 전통도 있는데 왜 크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걸까요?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이를 보시고 산에서 내려왔을 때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당해내지 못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이 귀신 쫓는 일을 처음 해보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의 12제자를 부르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귀신을 쫓아내본 경험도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이런저런 방법 다 해봐도 아이에게 있는 귀신이 나가기는커녕 도리어 창피만 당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세상의 수많은 악령에 사로잡혀 거품 물고 쓰러져 있지만 우리가 그들을 자유롭게 할 만한 능력이 우리에게 과연 있습니까? 능력 없는 제자들의 처량하고 안타까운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소년의 아버지는 다가오시는 예수님께 다가가서 이 제자들은 다 가짜라고 얘기합니다. 엉터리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그 소년을 고쳐주고 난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왜 우리들은 이런 일을 할 수 없었습니까? 이제 우리는 진지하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왜 나는 할 수 없는가? 왜 나는 할 수 없었는가? 왜 내게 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야 되죠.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했습니다. 이 해답이 뭐냐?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도 기도하면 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야 해결할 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세상 사람들을 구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눈이 바뀐 자들, 바뀌어지기를 원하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이제는 구경꾼의 자리에서 참여자의 자리로, 불신에서 확신으로, 광야에서 주어지는 약속의 땅으로 반드시 가야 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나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 무감각한 사람들은 희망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어도 부흥이 없어도 결과가 나빠도 무감각한 영혼을 가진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아닙니다. 결코 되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능력을 얻으시고 믿음의 눈으로 도전해서 2023년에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기록될 때에 여러분의 이름이 모두 기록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